영광 돌리심을 감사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릴 때 어, 특별한 손님이 오셨습니다. 어제 오신 분들은 알겠지만 어, 유진벨 재단의 어, 린턴 선교사님 그리고 그 사모님 되시는 이연아 사모님 계신데 잠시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겠습니까? 예, 박수, 환영의 박수를 함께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어, 참 오늘 예배 시간에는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이따 광고 시간에 유진벨 재단에 대해서 우리에게 설명해 주시고 오후 한 시 반에 이제 어, 북한 지역의 결핵 환자들을 위해서 사역하시는 그 활동들 우리가 좋은 말씀과 또 영상을 어, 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기대하시고 함께 좋은 시간 가지시길 바랍니다. 어제도 많은 분들이 오시진 못했지만 그래도 오신 분들이 굉장히 감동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감동을 받으시고 이렇게 어, 결단도 하시고 하신 분도 계신데 오늘 여러분도 함께 어, 간증을 들으실 때, 그 사역을 들으실 때 큰 은혜의 시간이 되실 줄로 믿습니다. 어, 지금 우리는 사순절 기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교회력으로 말하면 예수님 부활 전에 사십 일 기간, 이 기간이 예수님의 사역과 고난의 가장 중요한 시기로 보고 있기 때문에 사순절은 특별한 절기로 지켰습니다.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입니다. 부활절을 사월 일일로 지키게 되는데 그 전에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데 원래 초대교회부터는 사순절을 지키는 전통이 매우 엄격하였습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 동안에는 고기도 먹지 않고 생선도 먹지 않고 심지어는 계란도 먹지 않았습니다. 하루에 한 끼만 먹었는데 그것도 해가 진 후에 저녁을 간단하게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행함을 통해서 사십 일 기간 동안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으로 사십 일을 지켜왔습니다. 근데 특별한 사정이 있거나 건강상에 있는 사람은 그 지역의 성직자에게 허가를 받아서 고기를 살 수 있고 생선을 사면서 고기와 생선을 먹을 수 있었는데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절대로 엄격하게 지키면서 금식과 금욕을 통해서 사순절 기간을 지켰다고 합니다. 지금도 천주교회나 동방정교에서는 우리 개신교보다도 훨씬 엄격하게 지킵니다. 그래서 이 기간 동안에는 자기가 제일 좋아하는 거 한 가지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데 영화를 좋아하는 사람은 영화를 안 보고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은 음악을 안 듣고 이렇게 절제하고 금욕함을 통해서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런 외형적인 금욕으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기보다는 내면의 십자가의 의미를 되새기면서 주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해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고기 다 여러분 드셔도 되고 생선도 드셔도 되고 하루 세끼 다 드셔도 됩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이 사순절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고난의 의미를 깊이 묵상하면서 최소한 한 달간, 삼월 한 달간 여러분 요한복음서를 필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삶 그리고 십자가의 고난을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교파 같았으면은 고기도 안 먹고 음식도 제대로 못 먹고 드라마도 못 보고 한 끼, 한 끼만 먹으라 그랬는데 우리는 요한복음 한, 그래서 다 쓰라 그랬으니까 참 쉽죠. 다 지킬 수 있겠죠. 네. 사실은 고기를 안 먹는다고 예수님의 고난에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고행을 안 한다고 주님의 고난에 무슨 유익이 있겠습니까? 주님이 원하시고 주님이 바라시는 십자가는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십자가의 의미를 깨닫고 그리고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십자가를 소망하는 그런 기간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는 우리가 묵상하고 성경 말씀이 있는 그 주제가 십자가가 돼야 됩니다. 예배당에 들어오면서 여러분 십자가를 한 번씩 바라보고 있습니까? 정중앙에 십자가가 있습니다. 근데 사순절 기간에는 이렇게 또 따로 십자가를 마련해 뒀는데 여기에 보라색 천으로 감싸고 있는데 여기서 보라색의 의미는 엄숙함 그리고 영적인 씻음의 의미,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회개할 수 있는 그 회개의 기회를 부여해 준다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보라색 천을 보면은 어떻습니까? 반듯하게 만들어 놨습니까? 약간 삐뚤게 만들어 놨어요. 삐뚤게 만들어 가지고 저거를 좀 반듯하게 고쳐주고 싶은 생각이 좀 있지는 않습니까? 어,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제가 이것을 만든 집사님한테 이렇게 만들라고 시키지도 않았는데 이 집사님이 약간 저렇게 삐뚤게 만들어 놨어요. 근데 그분의 나름대로 어, 예술적인 감각과 또 신앙적인 그런 안목이 이렇게 만들어 놨던 것 같아요. 반듯하지 않고 약간 삐뚤게 만든 그런 이유는 아마도 그런 이유인 것 같아요. 십자가상의 예수님은 결코 반듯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영어로는 upset equilibrium 이런 단어를 사용하는데 upset equilibrium, 평정심을 뒤집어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좀 바르게 만들고 싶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도 들 겁니다. 근데 예수님의 십자가상의 그 모습은 결코 아름다운 예술의 주제가 될 수 없습니다. 그것은 평정심도 아닙니다. 고난과 고통과 삐뚤어진 그런 모습들. 원래 십자가가 무엇이었습니까? 당시에 로마가 그 제국을 다스릴 수 있었던 것은 잔인한 방법으로 공포를 심을 주었기 때문인데 가장 잔인한 처형 방법이 바로 십자가에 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로마 체제에 반항해 그러면 이 십자가에 매달려서 고통스럽게 사형당할 것이다. 위협을 주게 만든 것이 바로 이 십자가였습니다. 아주 극악무도한 고통의 극치를 주는 사형이었던 것입니다.
그 고통을 참지 못하고 십자가 위에서 기절해서 죽는 사람도 있었고, 그리고 정신을 잃는 상태에서 죽어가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원래 저주의 형틀이었습니다. 그러나 로마의 저주의 형틀이 예수님의 고귀한 피가 흘러간 그 이후로는 의미가 완전히 바뀌었어요. 저주와 죄악의 상징이 속죄와 구원과 회복의 상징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이고 복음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복음은 뭔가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기보다는 저주의 상징인 십자가조차 하나님의 복음의 십자가의 능력으로 완전히 바꾸게 됩니다. 십자가의 그리스도의 보혈이 우리 마음 가운데 흐르게 되면 우리는 늘상 살아가는 평범한 일상이지만 그 의미가 전혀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늘 읽는 성경이지만 그 의미가 새로워집니다. 우리의 삶이 저주받은 인생이 아니라 죄악된 인생이 아니라 주님의 축복된 인생으로, 주님의 선한 인생으로 변화될 줄로 믿습니다. 늘 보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똑같은 사람이 아니라 십자가의 보혈로 바라보게 되면은 만난 사람들의 의미가 달라지게 됩니다. 더 사랑하게 되고 더 은혜를 나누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복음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사순절 시기를 보내면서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던지는 그 의미 다시 한번 묵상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성경에서는 십자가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십자가가 과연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영국의 존 스토트 목사님은 이렇게 해석합니다. 십자가의 의미를 비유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그 첫 번째는 법정의 예를 통해서 설명해 줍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의롭다함을 받게 되는데 이것을 신학적인 용어로는 칭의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의롭게 칭하다. 영어로는 justification. 이것은 원래 법정의 용어였습니다. 당시에 사람이 죄를 지으면 어, 법정에 세우게 되는데 어떤 사람이 그, 이 사람이 이런 죄다 저런 죄다 해가지고 법정 앞에 세우면서 그 사람의 죄에 대해서 정죄하게 됩니다. 당신은 이런 죄를 지었고 저런 죄를 지었고 하면서 죄를 소추하게 됩니다. 그 소추가 끝나게 되면 그 사람은 자신이 죄가 없다는 것을 변론하게 됩니다. 사실은 저는 이런 죄인이 아니고 저런 죄인이 아닙니다. 오해입니다. 나는 그런 죄를 범하지 않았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재판장이 이 모든 것을 다 듣고 있다가 판결을 내립니다. 너는 죄인이다 라고 하면 그는 감옥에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 너는 죄인이 아니라 의로운 사람이다, 의롭다고 칭하게 되면 그는 자유의 몸이 되는 것입니다. 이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십자가의 보혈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그의 피로 의롭다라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원래 죄가 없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인입니다. 그리고 죄를 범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는 우리로 하여금 사망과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그 피의 흐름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씻김을 받고 용서함을 받고 우리는 모두 의롭다 칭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보혈 공로를 그 칭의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불량스러운 청년이 여러 번의 과속운전 끝에 경찰에 체포되어서 판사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근데 법정에서 그 청년이 아주 의기양양한 것입니다. 판사가 바로 자기 아버지예요. 잘 됐다 싶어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근데 그 판사가 모든 죄를 보더니 준엄하게 꾸짖고 그리고 그 청년이 감당할 수 없는 만큼의 큰 벌금을 내리는 것입니다. 내가 만약 이 벌금을 갚지 못하면 너는 감옥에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청년이 낙심하고 있을 때 그 법정의 판결이 다 끝나고 그 아버지가 법복을 벗고 나서 내려옵니다. 그리고 청년의 손을 붙잡고 이렇게 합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아, 너는 왜 이런 죄를 범하였느냐? 그러면서 그 아들을 위해서 수표를 꺼내서 그 많은 벌금을 다 대신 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청년을 아버지로서 손을 붙잡고 재판장을 빠져나가게 됩니다. 자유를 선포해 주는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였습니까? 판사로서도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또 아버지로서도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판사로서 그 아들의 죄를 분명히 정죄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로서 그 아들의 대신 죄를 대신 지고 모든 것을 갚아주었던 것입니다. 하나님도 그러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고 정의로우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지 않습니다. 눈 감지 않습니다. 너희의 죄가 크다. 그 죄의 삯은 사망이다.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한편으로 동시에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신의 옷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을 흘려줌을 통해서 의롭다고 선포해 주셨습니다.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사건이고 십자가의 의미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남자가 마당에서 한가로이 이렇게 정원을 산책하고 있는데 자기 집에 있는 강아지가 옆집에 있는 토끼를 물어와서 죽인 것입니다. 근데 그 토끼는 옆집에 있는 그 딸이 애지중지하는 아주 사랑하는 토끼였는데 이 토끼를 죽여가지고 흙투성이가 된 채 이 물고 온 것입니다. 이 아버지가 깜짝 놀랐습니다. 큰일 났구나. 이 죄가 알려지면은 저 옆집에서 가만히 있지 않을 텐데. 물고 온, 개가 물고 온 그 토끼를 깨끗하게 씻은 다음에 다시 몰래 옆집에다 갖다 놓게 되었습니다. 근데 옆집에서 깜짝 놀라게 됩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가? 무슨 일인데요? 하고 모른 채 하고 다시 물어보니까 우리 토끼가 죽어가지고 마당에다 깊이 이렇게 파묻어뒀는데 어느새 토끼가, 토끼가 밖으로 나와가지고 깨끗이 씻겨 있다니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단 말입니까? 라고 했다는 뭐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죄는 은밀하다고 생각합니다. 죄를 지으면은 쥐도 모르고 새도 모른다. 쥐도 새도 모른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쥐하고 새만 모르고 사람들은 다 알게 됩니다. 하나님도 다 알게 됩니다. 근데 그 죄에 대한 숨, 죄를 숨기려고 하고 그 숨기려고 하기 때문에 자꾸 거짓말을 함을 통해서 죄가 점점 늘어나게 됩니다. 사탄은 알고 있습니다. 너 이런 이런 죄를 지었지. 이 죄를 잘 숨기거라. 이 죄를 숨기기 위해서는 내 말을 들어야 된다. 하면서 또 이런 죄, 저런 죄, 자꾸 죄를 짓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에 의해서 이리저리 끌려다니게 되는 노예가 됩니다. 다시는 죄를 범하고 싶지 않지만 사탄이 시키는 대로 더 깊은 거짓, 더 깊은 죄악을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그러한 죄인을 위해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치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자유케 되었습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회복하게 된 줄로 믿습니다. 둘째로 구약의 제사를 통해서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볼 수 있습니다. 구약시대에 죄를 지으면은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 앞에 나오게 됩니다. 작은 죄는 비둘기, 좀 큰 죄는 양이나 염소, 그리고 아주 큰 죄를 지으면 소를 가져오게 되어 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죄를 위해서 제물을 죽여서 피를 흘려서 그럼을 통해서 자신의 죄를 깊이 반성하게 되고 용서받았음을 선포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인간의 죄라는 것이 이렇게 제물에 전가시킨다고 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 죄가 얼마나 큰지 이제는 소를 수천 마리를 들여도 해결할 수 없을 만큼 인간의 죄악은 끝이 없는 것입니다. 관영한 겁니다. 그 죄의 짐이 얼마나 무거운지 그 죄의 짐에 눌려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이 바로 인간의 존재입니다. 바로 그때 짐승을 대신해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에게 용서를 선포하여 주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의 달력으로 칠월 십일이면 대속죄일로 선포합니다. 그러면서 그날에 어떻게 하냐면 온 국민이 성전에 모여서 일 년 동안의 죄를 회개하는 의식을 치르게 됩니다. 대제사장이 주관하는 가장 큰 행사가 칠월 십일 대속죄일입니다. 그때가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염소 중에서 가장 좋고 흠이 없는 염소 두 마리를 골라서 제사장께 가져오게 됩니다. 그럼 그 제사장이 한 마리는 그 머리 위에 안수를 얹고 다른 한 마리도 안수를 얹고 한 마리는 죽입니다. 피를 흘려서 죽이게 되고 그 모든 나머지 고기들을 완전히 다 태워서 번제로 드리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마리에게도 죄를 얹고 안수를 한 다음에 광야를 보내게 됩니다. 이 염소를 뭐라 그러냐? 뭐라 그러죠? 아사셀 염소라고 합니다. 아사셀은 광야에 있는 마귀의 우두머리로 여겨지는 당시 사람들이 그 마귀의 호칭입니다. 근데 이 죄를 안수하고 광야의 염소를 보냄을 통해서 아사셀 마귀에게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죄가 여기에 전가되었다. 그러면 그 염소는 광야 깊은 곳으로 끌고 간 후에 제사장이 버려두고 옵니다. 버려진 것입니다. 그러면 그 광야의 아사셀 염소는 광야를 이리저리 헤매다가 지치고 비틀거리며 쓰러져 죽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공중의 독수들이 와서 다 파먹고 이렇게 비참하게 생을 맞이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바로 이러한 죄의 속죄물로 오셨던 것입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기 위해서 피를 다 흘리시고 또 심지어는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듯한 그런 고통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십자가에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아버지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아사셀 염소와 같이 버림바가 되어서 죽임을 당한 제물이 되셨던 것입니다. 그럼을 통해서 우리의 모든 죄가 구속이 되었고 우리는 그 피 흘림과 아사셀의 버림으로 인해서 너는 내 아들이다, 너는 내 딸이다, 너는 내 자녀다, 우리에게 다시 한번 용서와 회복의 선포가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십자가는 바로 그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또한 십자가는 가정의 예를 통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한 가정에서 말을 안 듣는 아들이 있었어요. 아버지가 어릴 때는 좀 체벌도 가하고 또 방에도 가두고 그러면서 아들을 혼을 내면서 바로잡을 수가 있었는데 그래도 아들은 말을 안 듣는 것입니다. 커진 아들에겐 더 이상 체벌을 할 수가 없습니다. 가둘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와 아들 사이가 점점 멀어지게 되었어요. 한 집에 살지만 같은 식구가 아닙니다. 이것을 참 어머니가 안타깝게 지켜만 보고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어머니가 이제는 병이 들어서 죽게 되었습니다. 이제 죽음을 몇 시간 남겨두고 아버지와 아들을 불러 모읍니다. 그리고 아버지의 손을 가슴에 얹고 아들의 손을 가슴에 얹고 하나로 묶어주게 됩니다. 아버지와 아들은 오랜만에 만나서 손을 잡는데 어색했지만 죽어가는 어머니의 그 손을 차마 뿌리칠 줄, 뿌리칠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두 손을 얹고 그 어머니는 서서히 죽어가면서 화해와 화목을 바라면서 죽게 됩니다. 어머니와 그리고 자기의 아내의 죽음을 지켜보던 그 아버지와 아들, 더 이상 말이 필요 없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 죽음 앞에서 그 둘은 화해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가 이런 것입니다. 우리는 죄가 많아서 하나님을 피하려고 하였고 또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하는 그런 관계까지 뒤틀어지게 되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가면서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 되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십자가는 가정의 예를 통해서 또 법정의 예를 통해서 제사의 예를 통해서 우리에게 그 의미를 선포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이십 절 말씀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니라. 아멘. 이렇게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이제 우리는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죄인의 자리에서 의인의 자리로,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의 자리로, 또 단절의 자리에서 화목의 자리로 우리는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바로 십자가의 보혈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것입니다. 이 십자가가 없었다면 우리는 영원히 죄인이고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죄인입니다. 그런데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우리에게 회복을 허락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 기간에 우리가 여러 가지 십자가의 고난을 생각하며 자제할 필요도 있고, 뭐 영화도 많이 보시면 안 되고 드라마도 많이 보시면 안 되지만 예수님의 고난을 다룬 영화 Passion of Christ, 이 정도 영화는 한번 그래도 여러분 볼만합니다. 이미 벌써 많은 세월이 지났지만 사순절 기간에는 꼭 한 번씩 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그 영화를 만든 멜 깁슨은 한때 유명한 그 액션 배우였는데 어, 그가 이제 사람들로부터 인기도 좀 떨어지고 그런 가운데 어느 날 영감을 받게 되었어요. 내가 모든 것을 걸고 이 영화를 만들어야지, 하나님으로부터 뭔가 영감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는 원래 독실한 크리스찬이라고 합니다. 물론 삶이 좀 이렇게 반듯하지 않은 모습도 있었지만 그래도 예수님의 사랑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난 삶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그 기독교 영화를 만든다 그러니까 이 재미도 없고 밋밋한 영화 누가 보겠습니까? 아무도 후원해주지 않습니다. 근데 그는 모든 것을 걸고 이 영화를 제작하게 되었어요. 근데 그 영화 보신 분은 알겠지만 그 영화의 성경 말씀 더하거나 뺀 것이 없이 그냥 성경 말씀 그것을 가지고 그대로 만들었어요. 마치 다큐멘터리처럼 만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수난받는 당시의 상황, 성경의 그 학자들을 통해서 충실히 재현하려고 하였습니다. 근데 그 영화가 상영된 후에 이런 일들이 벌어졌다고 합니다. 엘에이에서는 한 남성이 그 영화를 보고 경찰에 자수를 했어요. 원래 그 남성은 얼마 전에 자신의 애인을 목 졸라 죽이고 마치 자살한 것처럼 위장을 했는데 이것이 얼마나 위장을 잘했던지 경찰이 봐도 자살한 거다, 가족들이 봐도 자살한 거다 해서 그는 무죄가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 영화를 보고 나서 자신의 죄가 생각이 났다고 합니다. 이것을 회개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경찰에 자수하였습니다. 근데 영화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거기에는 단 한마디도 회개하란 말이 없습니다. 한마디로 너희 죄를 뉘우치란 말도 없습니다. 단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통스러워하면서 아버지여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기를 원하나이다. 그러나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 뜻대로 하옵소서. 마지막으로 다 이루었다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를 흘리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이 말씀밖에 없어요. 거기에 한마디도 너희 죄가 크니 회개하라, 이런 나쁜 놈, 살인자, 도둑놈, 한마디도 없습니다. 근데 그 십자가의 고난을 지켜보는 사람들 마음속에서 회개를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십자가의 능력입니다. 예수님의 고난의 능력입니다. 죄를 지은 것도 없으신 그런 분이 고난을 받고 우리를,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피 흘려주시고 우리의 죄를 속하여 주시고 의롭다 하신 그 예수님의 사랑, 예수님의 능력, 이것이 바로 복음의 능력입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는 분이, 죄를 범하지도 않은 분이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래서 십자가를 보는 사람들에게는 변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죄가 드러나고 우리의 죄가 책망받습니다. 우리의 죄를 고백할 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가 용서함을 받았다. 우리는 다시 일어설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로 그 십자가의 능력이 여러분의 능력이 되기를, 우리의 능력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서 십자가를 바라보는 여러분의 눈, 예수님의 고난에 동참하는 눈을 가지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는 곳이 있습니다. 고통받고 불쌍한 백성들, 십자가에서 눈물 흘리며 저들의 죄를 사해달라고 할 때 여러분도 함께 눈물 흘리며 용서와 간구하고 있습니까? 성경은 십자가를 아느냐 묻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대해 들어봤느냐 묻지 않습니다. 단지 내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경험했느냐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의 능력, 여러분의 가슴 깊이 새겨지고 두드리고 있습니까? 바로 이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의 심령을 움켜쥐고 있습니까? 그래서 십자가의 사랑 안에 내 몸을 맡기고 주님의 눈으로 긍휼히 바라보고 주님의 눈으로 사랑으로 바라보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고난당함으로 내가 살게 되었고 주님이 부활하심으로 우리가 영생을 얻게 되었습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고난의 결과입니다. 고난 없는 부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이 있었기에 십자가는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도 그 십자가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다. 그것이 고난과 고통의 길이 아니라 그 후에 부활의 능력이 있으니 너희들도 권세 있는 그리스도인이 되어라. 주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난 없이 아픔 없이 주어지는 권세는 다 거짓입니다. 그것은 기만입니다. 그러나 십자가의 진정한 고난을 체험하고 진정한 십자가의 고난에 동참한 사람만이 세상이 감당치 못하는 주님의 능력의 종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하여 십자가를 묵상할 때 칼 바르트의 말이 기억이 됩니다. 저 십자가에 달려야 될 사람은 예수님이 아니라 바로 나이다. 주님, 죄를 알지도 못하는 분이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죠. 이제 그 십자가를 내가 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그 십자가에 눈물을 뿌리기를 원합니다. 하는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나를 위해서 새 생명을 주셨으니 나도 주님을 위해서 그 새 생명 받은 몸으로 고귀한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희생해 주셨어요. 왜일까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과거가 어떠하든 과거의 죄가 어떠하든 이제 더 이상 십자가의 보혈로 씻김 받았을 때는 그것이 더 이상 우리를 사로잡지 못합니다. 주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씻음 받은 우리는 매우 한 사람 한 사람이 존귀한 가치로 거듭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새 생명을 가지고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게 될 때 십자가의 능력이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는 믿음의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신 후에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